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날씨가 더우니까 시원한 음료를 자주 마시게 되지요. 나는 오후의 홍차라는 음료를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에는 밀크티가 아니라 레몬티를 자주 마시게 됩니다. 그런데 오후의 홍차라는 이 제품 이름을 보면서 하나 둘 의문이, 질문거리가 생겨나곤 합니다. 어, 그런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오후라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한자로 이 오후에서 오라는 글자는 낮 열두 시를 가리키지요. 그리고 후라고 하는 것은 뒤 혹은 나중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결국 오후라는 것은 낮 열두 시가 지난 때 그렇게 이야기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오후의 홍차구나. 그러면 오후에 마시는 홍차구나. 거기까지는 별 문제 없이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질문이 무더기로 쏟아지는 것이지요. 아니 왜, 왜 오후에 마시는 홍차인 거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혹시 오후에만 마시는 홍차인가? 아니면 오후에 마시기 적절한 홍차인가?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다음 질문은 뻔합니다. 오후에만, 오후에 마시기 적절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혹시 오전에 마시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건가? 그렇게 가겠지요. 오전에 마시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홍차. 왜 그럴까? 어, 오전에 마시면 안 되거나 오전에 마시기에 적절하지 않은 홍차라는 것이 있을 수 있을까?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 혹시 예전에는 오전에는 홍차를 마시지 않는 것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로 했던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면 말 그대로 이것이 오후의 홍차일 때 오전의 홍차, 오전에 마시면 좋은 홍차, 그런 것이 또 있다고 하는 그런 뜻일 수도 있겠다. 이제 하나씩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우선 어, 오전과 오후로 나누는 그 부분부터 시작을 하죠. 홍차를 오전용 홍차 그리고 오후용 홍차로 나눈다고 하면 왜 나누는 것일까 하는 그 부분입니다. 오후라는 것은 낮 열두 시부터 그 이후, 그래서 저녁까지라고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이런 겁니다. 저녁 때 홍차를 마시면 잠들기 어려운 그런 수면장애가 나타날 수 있다. 카페인 때문에. 그렇다면 이 카페인을 걱정한 것인가? 카페인 때문에 수면장애를 겪을 그런 고객을 걱정한 것인가? 이것이 힌트가 된다면 우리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홍차는, 오후의 홍차는 디카페인이겠구나. 카페인을 제거하거나 낮춘 그런 홍차이겠구나. 생각이 여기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좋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확인해 보면 되겠죠. 그것은 확인하기로 하고 다음 의문을 처리해 봅시다. 그것은 오전에는 홍차를 마시지 않는 것인가 혹은 않았던 것인가 하는 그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럴 것 같지는 않죠. 홍차라는 것이 만일 커피를 마시지 않는 곳이라면 오전에도 홍차를 마셨을 텐데, 아니면 이것이 더 대중적인 그런 그 풍습이 오전에는 홍차를 마시지 않는 것인가? 어, 물론 아침차는 아무래도 아침에 마시는 차는 어, 모닝 커피 이런 것이 먼저 떠오릅니다. 그러면 뭐 그렇다 하고 치죠. 그래서 오전에는 홍차보다는 커피라고 해두자. 이렇게 이 문제는 그냥 넘어갑시다.
그러면은 이 오후의 홍차가 정말 디카페인인가 그런 제품인가 하는 것은 인터넷에서 금세 확인할 수 있죠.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오후의 홍차 레몬티는 디카페인 제품이 아닙니다. 게다가 카페인 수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 이 추론은 어 이제 포기해야 하겠죠. 그 다음에 제품 용기를 자세히 살펴보면 어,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제품 용기에 보니까 오후의 홍차라는 그 유래, 그 이름을 붙인 이유를 알만한 내용을 영어로 표기를 해 놓았습니다. 어, 그 부분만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십구 세기 중반 이후에 영국인들이 티타임 때에 마시던 것이다. 이것을 afternoon tea라고 해서 어, 풍습이 되었다. 그러니까 그것을 그대로 어, 영어를 번역한 것이 되겠습니다. Afternoon tea를 오후의 홍차라고 부르게 된 것이죠. 결국 여러 생각을 해보았는데 이 제품 용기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여기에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은 가까운 곳에 있다. 그리고 이 사실, 우리가 팩트라고 이야기하는 이 사실만이 우리의 그 아주 뭉게구름처럼 계속 생겨나는 이 의문을 푸는 지름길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또 하나 유의할 것이 있지요. 어, 이것은 십구 세기의 관습, 거기에서 어, 그것을 반영해서 제품명을 지은 것인데, 그 퀴즈를 풀면서 우리의 이십일 세기 사람들이 누구나 가지고 있을 법한 그런 배경 지식, 그것을 사용하게 되면 너무 많은 정보 때문에 오히려 틀린 답을 찾을 수도 있다. 이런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십구 세기의 것을 설명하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십구 세기의 그 환경을, 그것을 바탕으로 해야 한다. 지금 우리의 눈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감각으로 그것을 풀게 되면 그 시대 사람들은 생각하지도 않았던 것을 그들이 고려했으리라고 그렇게 잘못된 어, 그런 정보를 포함시키게 된다 하는 겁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고 또 잠시 손을 움직여서 인터넷 검색도 하고 용기도 살펴보고 하면서 궁금증을 풀어보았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어, 기분도 상쾌해지고 어, 그랬죠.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이것은 또 하나의 즐거움이다. 이 여름을 좀 쾌적하게 보내는 방법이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번 회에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